곧 해가 뜬다. 야하! 오늘부터 애플박 시즌이다! 이것 좀 봐봐. 맛있게 잘 익었지? 어서 따고 싶다. 아차! 이게 대체 뭔 일이래? 그 녀석들이다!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idn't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모두 주목! 스위트 애플 농장 비상사태다! 너희들 모두 좀 도와줘! 어서!
진정해, 애플잭.
진정? 지금 이 상황에 진정은 무슨 진정? 농장에 뱀파이어 과일 박쥐들이 나타났단 말이야.
그치만 과일박쥐들은 서쪽 과수원에만 있댔잖아.
그건 그냥 과일 박쥐고 이 녀석들은 전혀 다른 녀석들이야. 뱀파이어 과일 박쥐니까. 이 녀석들이 박람회 출품용 사과만큼은 절대 못 건드리게 해야 돼.
우와,
이번 애플루사 박람회 농산물 대회에 출품할 사과야. 하, 이 정도로 큰 사과를 키우려면 힘이 무지하게 많이 든다고.
애플잭, 너 진짜 할 때는 제대로 하는구나.
뱀파이어 과일 박쥐 녀석들은 이걸 노리고 있을 거야.
그 박쥐들에게 이 사과가 얼마나 특별한지 말해주면 건드리지 않을 거야.
아, 그래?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뱀파이어 과일 박쥐씨. 부탁이 있는데 저기 있는 큰 사과는 건드리지 말아주실래요?
그래, 박쥐가 뭐라던?
알았대.
어?
싫다는 걸 수도 있고.
아,
뱀파이어 과일박쥐는 내가 처음 만나봤어. 그게 말을 알아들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그래. 그동안 저 녀석이 자기 친구들과 같이 내 소중한 사과를 건드리려고 하겠지. 거기다 덤으로 다른 사과도 다 먹을 거고. 뱀파이어 과일박쥐들은 한마디로 괴물이야.
괴물이라고? 어우, 애플잭, 그건 좀 심하지 않니?
아니, 안심해.
저 무서운 박쥐 녀석들은 사과를 먹어치우지. 갑자기 때로 나타나 나무에 달린 사과를 먹어버리지. 욕심도 참 많고 이기적이지. 과수원을 전부 망쳐버리지.
잠깐 기다려봐. 좋은 점도 있으니 모든 박쥐들이 무조건 나쁜 건 아냐. 아기를 키우고 있잖아. 우리 포니처럼 아기를 사랑해.
아, 답답하게 그런 말마. 단순한 녀석들이야. 여기가 식당인 줄 알아. 남들은 하나도 생각 안 하지. 절대로 분명한 사실은 매우 난폭한 녀석들이야.
꼭 그렇지만은 않아. 가족을 사랑하니까 씨앗도 퍼뜨리지.
박쥐를 보면 재빨리 도망쳐. 크고 사납고 못생겼지. 사과나무들이 병들었어.
나무들은 건강해질 거야.
박쥐 때문에 엉망진창이 됐어.
방법은 하나뿐이네. 박쥐를 내쫓아야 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전부 다 내쫓아야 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제는 맞서 싸워야 할 때.
박쥐를 내쫓아 다시 오지 못하게. 박쥐를 내쫓아 다시 오지 못하게. 박쥐를 내쫓아 다시 오지 못하게.
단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제는 맞서 싸워야 할 때.
미안해, 플러터샤이. 그치만 애플잭 말이 일리가 있어. 이 뱀파이어 과일 박쥐들은 정말 terrible한 녀석들이야.
농장을 더 망쳐놓기 전에 당장 전부 내쫓아버리자.
박쥐 내쫓기, 박쥐 내쫓기. 저기, 근데 박쥐를 내쫓는 것보다는 과수원 한쪽을 내주면 어떨까?
야, 너 지금 제정신인 거 맞아?
박쥐들은 배가 고파서 온 거야. 안식처를 만들어주면 사과를 마음껏 먹을 수 있어. 그러면 아마 과수원 전체에 큰 도움이 될 거야. 씨앗은 먹지 않으니까 뱉어버리겠지? 그리고 그 씨앗이 나중엔 훌륭한 사과나무로 자랄 거야.
잘 들어, 플러터샤이. 좋은 생각인 것 같긴 한데 우리들이 그 안식처 모시기를 만들어주는 동안 박쥐들이 과수원을 망쳐놓을 거야. 지난번에 박쥐들이 왔을 때 완전 재앙이었대. 우리 할머니께서 하도 얘기하시는 통에 이젠 생각만 해도 끔찍해. 할머니 말씀이 과수원 한 켠을 통째로 잃었대. 겨울 내내 사과를 나눠줬고
사과 소다는? 사과 소다도 없었대?
한 방울도 없었대.
소다가 없었어? 사과 소다가? 이 괴물 녀석들을 쫓아내야 해! 지금 당장 말이야!
할머니께서 지금 애플블룸이랑 오빠랑 애플루사에 가서 참가 신청을 하고 계신데 아셨다면 내쫓으라고 하셨을 거야.
미안해, 플러터샤이. 애플잭 말이 맞아. 박쥐들이 사과를 먹지 못하게 만들 수만 있다면 참 좋겠는데. 방법이 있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 뱀파이어 과일 박쥐들이 사과즙을 빨아먹고 싶지 않도록 만드는 마법을 찾았어. 하지만 마법을 쓰려면 박쥐들의 관심을 제대로 끌어야 해.
헉, 설마.
플러터샤이, 박쥐들에게 노려보기를 써줘.
글쎄, 모르겠어.
대체 왜 그래? 노려보기 이번에 처음 쓰는 것도 아니잖아.
그래, 하지만 그렇게 쉽게 쓰는 거 아니야. 정말 심각한 상황이 아니면 쓰지 않겠다고 맹세했는걸.
나한텐 무지하게 심각한 상황이거든.
나도! 사과소다가 걸렸어. 제발 사과소다 생각도 해보라고!
미안해. 하지만 난 말이야, 뱀파이어 과일 박쥐를 뱀파이어 과일 박쥐가 아니게 만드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 잘못된 것 같다고.
하지만 그냥 두면 포니빌에 사는 포니들이 사과를 못 먹게 될 거야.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해?
어떻게 할래, 플러터샤이? 그 박쥐들한테 노려보기를 쓸 거야?
알았어, 할게.
잘 생각했어. 그 징그러운 박쥐들 편은 절대 들지 마. 어우!
징그럽긴 어디가.
사과소다는 내가 쏠게!
잠깐 기다려봐! 저 괴물 녀석들부터 쫓아내야지! 시간이 없어!
잡았다!
잘했어, 얘들아. 다 모은 것 같아. 이제 플러터샤이 네가 노려보기를 쓸 차례야.
그게 정말 써야만 돼? 알았어. 정말 정말로 난 너희에게 이러고 싶지 않아. 날 용서해 주길 바래.
좋아, 네 차례야, 트와일라잇.
알았어. 이제 다 됐어, 플러터샤이.
잘 된 건가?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지.
아싸, 됐다!
이제 살았다! 야하!
겨울 내내 사과소다만 마셔야지!
도와줘서 무지하게 고마워. 모든 게 너희들 덕분이야.
헤이, 고맙긴 뭘. 별거 아니야, 정말로.
이제 여길 깨끗이 치우고 내일 아침부터 신선한 사과를 따야지. 오늘부터 다시 애플벅 시즌. 이하! 맛있는 사과를 왕창 따야지. 으라차!
마법이 효과가 없었어.
효과가 완전 하나도 없어. 이제부터 극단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겠어.
네 말이 맞아, 애플잭. 가자, 얘들아! 그 박쥐 녀석들을 잡으러 가자!
잠깐만 있어봐. 박쥐들이 사과즙을 빨아먹은 것 같지가 않아.
그럼 박쥐들이 사과즙을 빨아먹은 게 아니라면
대체 누구지? 플러터샤이, 넌 동물 전문가잖아. 혹시 사과즙을 빨아먹는 다른 동물이 있어?
미안해. 나도 몰라.
그럼 이제 방법은 하나뿐이야. 범인을 현장에서 잡는 수밖에.
무슨 방법으로 잡는다는 거니?
감시하는 거지.
유령이다, 에비.
그만하고 집에 가자. 너흰 어떤지 모르지만 난 배가 고파.
어우, 플러터샤이, 괜찮을 거야. 걱정 마, 자기야. 우리가 함께 있으니까.
맞아. 이 일을 해결하기 전엔 아무도 농장을 떠나지 마. 알았지?
알았어.
신호가 뭔지 다들 기억하지? 잘 들어, 핑키파이. 뭔가 수상한 걸 봤을 때만 신호를 보내.
알았어. 수상한 거랬지. 뭐 하는 거야?
좋아, 여기서 흩어지자고. 맡은 구역을 샅샅이 순찰하는 거야. 내 사과를 먹어치우는 녀석이 분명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테니까.
느낌이 참 안 좋아. 정말로 정말로 느낌이 안 좋아. 저 사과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 보인다.
방금 뭐야? 수상한 거다! <laughs> 이제 신호를 보내야지.
거기 누구야? 그래. 저기 날아가는 그림자 같은 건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지. 걱정이 되네. 레인보우한테 가봐야겠다.
뭐, 누구야? 대답해! 혼나기 전에! 좋아, 완전 딱 걸렸어! 받아라! 수업이야.
헉!
애플잭, 왜 그래?
수상한 거야! 플러터샤이? 이보세요! 플러터샤이! 아이고!
플러터샤이가 아니야. 플러터샤이 박쥐야!
당장 플러터샤이를 잡아야 해!
플러터샤이? 부탁이니 제발 내려와. 뱀파이어 과일 박쥐 놀이 그만하고.
플러터샤이, 나 레인보우 대시야. 박쥐놀이 그만하고 이제 내려가. 그냥 알아서 내려오라고 해야겠다.
플러터샤이 박쥐가 내려왔다! 모두 도망가!
핑키, 제발 진정해. 저기 봐, 다시 나무에 앉았잖아.
기회를 노리는 거야! 공격할 기회를 노리는 거라고!
핑키 파이, 박쥐는 포니를 안 잡아먹어. 뱀파이어 박쥐라도 말이야.
하지만 뱀파이어 포니라면 잡아먹을 수도 있는 거지! 이번 일은 너무 위험해!
왜 이렇게 된 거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아무래도 우리 탓인 것 같아.
우리 탓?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좋아, 이게 나고, 이게 박쥐고, 이게 노려보기를 쓰는 플러터샤이야. 마법이 박쥐들에게 딱 맞았어야 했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부작용이 생겼어. 뱀파이어 과일 박쥐들이 가진 욕구가 빠져나와서 플러터샤이에게 옮겨간 거야. 가자. 마법을 풀어서 문제를 해결해야지.
그럼 망설이지 말고 가자! 플러터샤이가 우릴 잡아먹기 전에 되돌려놔야지!
조심해!
어서 쫓아가자!
설마 놓친 건 아니겠지?
플러터샤이 어디 있는 거야?
또 온다!
계속 이렇게 먹어대면 네 사과가 다 없어질 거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내 친구를 되돌려놓고 싶어.
우리가 플러터샤이를 몰아서 잡지 않으면 마법을 풀 수가 없어.
저기 있다!
저기 간다!
소용이 없어. 플러터샤이를 잡으려면 우리 쪽으로 유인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하지만 유인한다고 해도 마법을 풀려면 붙잡아놔야 하는데 어떻게 붙잡아놓지?
플러터샤이가 플러터샤이 박쥐한테 노려보기를 쏜다면?
헉, 그거야! 좋아, 친구를 구하는 거야. 모두 제자리로!
애플루사 박람회 우승은 다음에 해야겠네, 그치? 저기 온다!
여긴 어디야?
다행이다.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무슨 일 있었어?
네가 뱀파이어 포니로 변했었어.
내가 너희를 잡아먹으려고 했어?
당근 아니지.
뱀파이어가 아니었던 거지?
아니지.
아니라고? 아깐 그랬다며.
그래, 뱀파이어였어.
포니들을 잡아먹진 않았고?
그랬지?
그랬다고?
아니.
이해가 안 가.
난 직접 보고도 이해가 안 갔어.
플러터샤이, 처음부터 네 말 안 들어서 무지하게 미안해.
꼭 기억해둬. 박쥐들이 훌륭한 사과나무로 자랄 씨앗을 퍼뜨려 줄 거야.
내 생각이 맞다면 그 얘기는?
그래, 사과 소다도 생기지.
아싸! 와우!
보자. 마법에 관한 이야기, 박쥐가 된 플러터샤이, 안식처 만들기.
그리고 또 내가 일을 빨리 해결하려고만 했고 생각이 짧았었다고도 써줘.
그리고 옳지 않은 일을 누가 시킨다고 그냥 하는 건 안 된다는 것도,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도 아닌 건 아닌 거니까.
그럼 우리의 돈독한 우정을 이 맛있게 잘 익은 사과를 먹으면서 축하해볼까?
모두 비켜! 즙을 빨아먹어버릴 테다!